수건 한 장이면 충분합니다. 팔뚝부터 어깨, 등까지 한 번에 운동할 수 있는 동작 바로 알려드릴게요. 딱 삼십 초만 집중해주세요. 첫 번째 동작입니다. 수건은 어깨보다 넓게 잡아주시고 양손은 머리 위로 만세해주세요. 그대로 팔꿈치를 바깥쪽으로 구부리면서 수건을 어깨와 가깝게 가져왔다가 제자리로 돌아갑니다. 두 번째, 수건을 반을 접어주세요. 다시 한번 양손은 머리 위로 만세해 주실 거고 팔꿈치를 구부리며 수건이 왼쪽, 오른쪽 왔다 갔다 움직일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됩니다. 어깨는 최대한 아래쪽으로 끌어당겨 주세요. 세 번째 동작은 수건을 허리 뒤로 잡아주세요. 다시 한번 수건을 바깥쪽으로 팽팽하게 잡아당깁니다. 그대로 수건을 위쪽으로 들 수 있는 만큼 들었다가 내려줍니다. 이때 어깨가 앞쪽으로 나오지 않게 어깨는 최대한 뒤쪽으로 모아서 동작을 반복해주세요. 모든 동작은 스무 번씩 세 세트 반복해주세요. 수건으로 하는 삼십 초 운동 꾸준히 따라해보세요.